자, 우리 암호화폐의 대장주 비트코인으로 오늘 영상 시작해볼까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저번 달 십오 일에 삼만 팔천백사 달러까지 올랐다가 조금 내려가서 팔월 일일에는 이만 팔천오백팔십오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 자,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지금 이만 팔천팔백 달러 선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가격대에서 지금 계속 반등하고 있으니까 이게 사람들이 여전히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싶어 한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겠죠. 팔월 칠일에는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면서 평행 채널을 뚫고 올라가고, 예, 바로 다음날 삼만 달러를 넘어서긴 했지만, 자, 아직은, 아직은 삼만 달러 선 아래에서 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 지금 지지선으로 바뀐 구간이기 때문에 삼만 달러 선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 가격대에서 안정을 찾으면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어, 만약 계속 올라가다 보면 다음 목표는 삼만 오백육십 달러쯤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영 점 육일팔 피보나치 되돌림 저항선이거든요. 자, 여기서 잘 넘어가면 비트코인 상승세가 확실해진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막힌다면 다시 이만 팔천팔백 달러 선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비트코인은 제가 수시로 체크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 관심에 보답하고자 코인에 관한 관점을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 받아서 수익 얻어가실 분들 어떻게 참여하면 되냐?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영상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숫자 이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이나 금전 요구 그딴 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무료 상담 카톡방 한번 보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중요 이슈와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물론 포지션 공유나 관점 분석이 백 퍼센트 다 맞다 이렇게 장담할 순 없지만 그래도 혼자 분석하면서 마이너스 보는 것보다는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투자하면 더 즐겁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 상담입니다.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숫자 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여러분, 크립토닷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글로벌 가상자산 플랫폼이죠. 자, 이들이 글로벌 비디오 게임 상거래 기업인 엑솔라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어요. 크립토닷컴의 결제 시스템인 크립토닷컴 페이가 이제 엑솔라의 페이스테이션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자, 이걸 통해서 게임 이용자들은 더 다양한 방식으로 결제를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메타버스 환경에서도 이런 다양한 결제 방식을 볼 수 있게 되겠죠. 크립토닷컴의 사장 겸 최고 운영자인 에릭 안지아니는 게임과 웹쓰리 이 두 개 세계 결합에 큰 기대를 갖고 잠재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더 많은 개발자와 이용자들이 자, 가상자산 경제에 참여를 하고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다고 해요.
그리고 엑솔라의 씨이오인 크리스 휴이 씨도 이런 협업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하면서 암호화폐 결제를 추가함으로써 게임 산업이 세계적인 디지털 통화 흐름에 맞춰 더 빠르게 진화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고요. 마지막으로 크립토닷컴 코리아의 사장 패트릭 유는 이 파트너십을 시작으로 엑솔라와 계속 협력하면서 결제 생태계를 발전시키고 싶다는 의견을 내놨네요. 자, 앞으로 크립토닷컴과 엑솔라의 파트너십으로 게임 산업의 암호화폐 결제 영역이 더 넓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느껴지는데요. 자, 이캐시 차트를 좀 볼까요? 이캐시가 지금 하락 채널 라인의 상단을 돌파하고 있는데 이평선을 지지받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세를 펼치려는 모습이죠. 이캐시의 상승세는 비트코인 캐시가 이디엑스엠 거래소에 상장되면서 강력한 추력을 받았어요. 상장 뉴스와 함께 하드포크된 이캐시도 상승세를 탔는데요. 상승 후에 일단 길게 조정을 빼주고 있죠. 근데 그 뒤로 거래량이 줄어들고 상승 흐름이 약해지면서 하단에서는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드디어 여기서 이캐시가 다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상승 이후에 조정이 있었고 이제 다시 전고점을 넘어서는 상승세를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당연히 충격 파동 이후에 조정이 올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 과정에서 이캐시가 지켜야 할 구간은 어디냐? 바로 지금 이 구간입니다. 이캐시가 매우 중요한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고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캐시는 이제 그냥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고 이 지점부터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이캐시가 다시 상승세를 타려는 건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보통 이런 움직임은 급등을 예상하게 만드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다시 상승세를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 왔다는 거죠. 자, 따라서 이캐시에 대한 주의 깊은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